쿠팡에서 내돈내산. 설명서를 보며 신발 세탁을 준비합니다. 메쉬 소재라 안으로 때가 쏙쏙 잘 배어드는 운동화. 동봉된 세탁 비닐에 운동화 한 켤레를 넣어주세요. 50대 60도의 뜨거운 물을 신발이 잠기도록 넣어줍니다. 같이 온 계량 스푼으로 두 스푼을 넣어주세요. 지퍼락을 잘 눌러 잠급니다. 물이 새지 않도록 잘 잠궜으면 열심히 흔들어요. 세제가 녹아 거품이 충분히 나면 그냥 둡니다. 30분 정도 두었다가 물을 버려주세요. 찌든 때는 솔로 비벼줍니다. 잘 헹군 뒤 말려주면 끝. 신발 고무 부분의 때는 남아있고요. 완전히 때가 빠진 느낌은 아니에요. 하지만 매우 쉽고 간편하네요. 일부 소재는 세탁 불가하니 확인하고 사용하세요.